자, 이번 시간에는 쌤이랑 원리합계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 건데, 자, 등비수열의 합의 활용입니다. 자, 원리합계에 대해서 공부할 건데, 일단은 원리합계에 대해서 공부를 하려면 단리법과 복리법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고, 그쵸? 그리고 진짜 그 전에 원리합계란 말이 무슨 뜻인지 필요하겠죠? 무슨 뜻인지 아는 게 필요하겠지? 자, 원리합계란 말은 원금과 이자의 합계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저금을 했을 때 내가 저금한 원금과 내가 은행에서 받는 이자의 합계가 얼마가 되는지, 자, 이것을 한번 계산을 해보자 이거죠. 자, 단리법, 복리법. 자, 뭐냐면 단리법은 일단 원금에 대한 이자만 계속해서 받아가는 방법이에요. 원금에 대한 이자만 계속 받아가는 방법. 복리법은 원금 플러스 이자에 대한 이자를 계속해서 받아가는 방법이에요. 자, 딱 봐도 뭐가 더 좋을 것 같냐면 복리법이 더 좋을 것 같지. 어떻게, 어떻게 해서 이자를 받는 방법이냐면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볼게요. 우리가 다 은행에 만 원을 저축을 했어. 근데 정말 말도 안 되는 꿈의 이자지만 월 이율이 십 퍼센트라고 했어요. 자, 단리법으로 보면, 자, 일단 처음 한 달 동안, 자, 만, 만 원이 은행에 한 달이 있었어. 그럼 우리가 십 퍼센트 이자를 받죠. 그럼 만 원에다가 만 원에 대한 십 퍼센트인 백분의 십, 요 이자를 받아요. 됐나요? 여기까지? 그럼 이자를 받아. 이게 한 달 지났을 때의 나의 돈이지. 얘가 원금이었죠. 그쵸? 근데 두 번째 달, 두 번째 달이 되면, 자, 단리법은 원금에 대한 이자만 계속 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만 원을 저축했기 때문에 또 만 원에 대한 이자를 주는 거지. 또 만 원에 대한 이자만 이렇게 줘요. 됐나요? 그래서 계속 그냥 만 원에 대한 십 퍼센트 이자만 주는 거야. 그럼 만약에 열 달이 지났어. 열 달이 있었으면 나는 만 원에다가 만 원에 대한 십 퍼센트의 이자를 몇 번 받게 된 거죠? 열 번 받게 된 거니까 곱하기 십. 이게 나의 원리 합계가 돼요. 원금과 이자의 합계. 여기까지 됐죠? 자, 복리법으로 똑같이 받아볼게요. 복리법으로 받으면 처음에는 똑같이 만 원이었어. 자, 한 달이 지나. 그럼 십 퍼센트 이자를 받으니까 만 원에 대한 이자 이렇게 받아요.
자, 여기서부터 이제 차이가 생겨요. 두 번째 달부터. 단리법은 자, 만 원에 대한 이자인 요거 계산해주면 천 원이죠. 이자가. 한 번 이자가 천 원이란 말이야. 그래서 한 번 이자를 받으면 원금과 이자의 합계가 만 천 원이 됩니다. 그쵸? 어, 한 번 더 이자를 받아. 그러면 자, 한 번 더 이자를 받으면 나는 원금에 대한 이자인 천 원만 계속 받기 때문에 만 이천 원이 되지. 그리고 한 번 더 받으면 만 삼천 원이 되지. 이게 첫 번째 받은 이자와 원금의 합계. 얘가 두 번째 받은 이자와 원금의 합계. 얘가 세 번째 달이 됐을 때 원금과 이자의 합계예요. 근데 복리법은 자, 첫 달에 일단은 십 퍼센트 이자를 받았어. 그럼 이 돈이 얼마가 됐냐? 만 천 원이 됐죠. 그쵸? 자, 이자를, 자, 원금과 이자, 얘를 다시 나의 원금으로 보는 거야. 그래서 그 다음 달에는 자, 얘가 원금이 돼요. 얘에다가 만 천에, 만 천 원에 대한 십 퍼센트 이자를 줘요. 이해되나요? 그럼 어떻게 돼? 만 천 원에다가 천백 원이 더해지기 때문에 만 이천백 원이 되는 거지. 이해되나요? 자, 첫째 달에는 원금과 이자의 합계가 만 천 원이었지만 둘째 달에 단리법은 만 이천 원, 복리법은 만 이천백 원이 되죠. 그쵸? 아, 뭐가 달라? 일단 불어가는 속도가 다르기 때문에 자, 회차가 반복될수록 복리법이 훨씬 더 많은 이자를 받게 돼서 자, 복리법으로 계산했을 때 이율이 훨씬 더 높은 거예요. 실질적으로는. 자, 이걸 식으로 표현을 해보면 단리법은 내가 에이원을 저금을 한 거지. 근데 이율이 R이다 라고 하면 자, 어떻게 되죠? 한 번 이자를 받으면 에이알, 두 번 이자를 받아도 또 똑같이 에이알, 세 번째도 에이알, 그쵸? 그렇기 때문에 원금에다가 요 이자를, 원금에 대한 이자만 n번 받게 돼요. 그래서 A로 묶어주면 일 플러스 엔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냥 원금에 대한 이자만 n번 받게 되는 거기 때문에 자, 에이원이란 돈을 R이라는 이율로 N년 또는 N개월 저축했을 때, 즉 N번 이자를 받았을 때의 원리 합계는 이렇게 됩니다. 근데 복리법은 어떠냐면 처음에 내가 에이원을 저축해. 그러면 A에 대한 이자를 받아서 이렇게 돼서 A에다가 일 플러스 R. 자, 이렇게 되죠. 그쵸? 이게 첫, 첫 번째 받은 원금과 이자의 합계예요. 근데 요 놈이 다시 원금이 되는 거 아니에요. 얘가 원금. 자, 한 번 더 이자를 받으면 얘가 원금이고 여기에 대한 이자를 또 받아. 이 돈에 대한 이율 R을 또 받는 거죠. 그러면 요거 뭐로 묶이지? A에 일 플러스 R로 묶으면 일 플러스 R이 또 잡히니까 예, 두 번째 이자를 받으면 일 플러스 R의 제곱이 되죠. 어, 한 번 이자를 받으면 일, A 곱하기 원금 곱하기 일 플러스 R의 일 승. 자, 두 번 이자 받으면 A 곱하기 일 플러스 R의 제곱. 아, 따라서 자, n번 이자를 받으면 A 곱하기 일 플러스 R의 n제곱 이렇게 돼요. 자, 그래서 자, 이것은 내가 에이원이란 돈을 저금했을 때 단리법의 원금과 이자의 합계가 되고, 자, 복리법은 내가 에이원이란 돈을 저금했을 때, 자, N번 이자를 받았을 때의 원금과 이자의 합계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등비수열의 합을 이용을 해서 배울 원리합계, 즉 앞으로 배울 원리합계 있죠? 그것은 복리법을 따르는 원리합계가 되겠어요. 그래서 이 내용을 기억을 해주면 돼요. 에이원을 저축했는데 N번 이자를 받았다. 이율이 R이다. 그러면 에이원은 요 돈이 됩니다. 자, 아까 쌤이 복리법에 대해서 설명을 했고, 내가 에이원을 저축을 했고 이율이 R일 때, 자, N번 이자를 받은 후에 나의 원리합계는 A 곱하기 일 플러스 R의 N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쵸? 자, 이것이 원리합계가 된다 라고 했는데, 이건 내가 에이원을 저축한 다음에 N년 또는 N개월 동안 그냥 은행에 묶여두는 거죠. 묵혀두는 거죠. 그쵸? 자, 그래서 요것은 우리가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 이건 예금이에요. 정기적으로 계속 붙는 게 아니라, 계속적으로 붙는 게 아니라 이제 돈을 은행에 넣어두고 일정 기간 지난 후에 찾게 되는 거죠. 얘는 정기 예금이라고 표현을 해요. 두 번째, 정기 적금. 정기 적금이 있는데 얘가 바로 우리가 등비수열의 합공식을 이용해서 앞으로 구하게 될 아이예요. 정기 적금은 한 번 부은 다음에 이렇게 시간이 지난 다음에 찾는 게 아니라 매년 또는 매월 일정한 금액을 저축을 하는 거예요. 그랬을 때, 자, 적금이 만기가 되었을 때 나의 원금과 이자의 합계는 어떻게 되는 것인가를 구하는 방법입니다. 자, 정기적금. 정기적금에도 일단 복리법을 따르는 정기적금에 대해서 구해볼 거고, 정기적금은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자, 일단 매년 저축을 하는 적금을 볼게요. 매년 초에 저축을 하는 방식이 있고, 두 번째는 매년 말에 저축을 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일단은 매년 초에 적금을 하는 방식을 볼 건데, 우리가 매년 초, 매년 초 에이원씩 정기적으로 매년 초에 저축을 하는 거야. 에이원씩 N년 동안 저축을 한번 해볼 거예요. N년 동안 적금을 부을 거지. 자, 이율은 연이율, 매년 부을 거니까 연이율은 R이고, 만약에 오 퍼센트다 그러면 이 비율은 백분율이기 때문에 백분의 오가 되겠죠. 그래서 연이율은 R이 될 것이고, 그리고 그랬을 때 우리 N년 말에 원금과 이자의 합계인 원리 합계를 구하는 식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볼 거예요. 우리 N년 동안 붙는다 그랬고 매년 초에 붙는다 그랬어. 그러면 첫 번째 해에도, 두 번째 해에도, 세 번째 해에도, 네 번째 해에도 쭉 부어나가. 그래서 자, 엔 마이너스 일 번째 해에도 n번째 해에도 우리는 계속 계속 에이원씩 저축을 해요. 단 언제 한다고? 초에 한다 그랬어. 그쵸? 매년 초에, 그러니까 일월 일일에 저축을 하겠다 이거지. 그리고 자, 적금을 찾는 건 언제 찾는다고? N년 말에 찾게 된다 이 소리예요. 자, 생각을 한번 해보면 매년 초, 자, 첫 번째 해에도 나는 초에 에이원을 적금을 합니다. 그러면 자, 우리가 연이율이야. 이자는 언제 주냐면 연이율이면 일 년 동안 은행에 저축을 해둔 돈에 대해서 이자를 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일월 일일 날 내가 만약에 에이원을 저축했어. 그러면 그 해의, 같은 해의 십이월 삼십일일이 되면 일 년이 됐기 때문에 이자를 받아요. 그럼 요 돈이 어떻게 돼? 우리 한 번 이자 받으면 어떻게 된다 그랬죠? 자, 복리법을 사용할 거라 했어요. 요렇게 된다고. 복리법의 원리 합계입니다. 원금 플러스 이자에 대한 이자를 주는 방식. 그럼 내가 에이원을 저축을 했는데 요 돈이 그 해 말에 요 돈이 되죠. 그쵸? 근데 요 돈은 첫 해에 저축한 요 돈은 또 두 번째 해 말이 되어도 이자를 또 받아. 얘가 원금이 돼서 또 한 번 이자를 받으니까 이렇게 된다 그랬어. 아까 에이원 저축했는데 복리법으로 자, 이율이 R이야. 그러면 N번 이자를 받으면 N번 이자를 받으면 이 돈이 된다 그랬죠. 자, 두 번째 이자 받으면 이렇게. 자, 삼 년 차에 한 번 더 이자를 받으니까 일 플러스 R의 삼 승. 자, 사 년 차에도 말이 되면 이자를 또 받아요. 일 플러스 R의 사 승. 쭉 가서 어떻게 되겠죠? 마지막에는 자, 매년 말이라고 했죠. 자, 그리고 N년 말에, 그러니까 매년 말에 적, 이자를 받는 거고 저축은 초에 하는 거고, 그리고 N년 말에 돈을 찾아요. N번째 해 말에. 그러면 이제 찾기 직전에 이자를 한 번 더 받아서 일 플러스 R의 N제곱이라는 돈이 될 거예요. 자, 나는 지금 첫 해에 얼마를 저축했지? 첫 해의, 첫 해에 에이원을 저축했지만 그 돈이 N년 말에는 이자를 받아서 이렇게 되었어요. 근데 이것은 예금이 아니야. 한 번 저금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일, 첫 번째 해 초에도 에이원을 붙지만 두 번째 해 초에도 나는 에이원을 저축을 하죠. 이건 적금이니까. 그럼 요 돈도 마찬가지로 두 번째 해 초에 저축한 요 돈, 그 해 말이 되면 이자를 한 번 받게 돼요. 이렇게 되겠죠? 그럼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또 세 번째 해 말이 되면 이 년이 됐으니까 요렇게. 그 다음에는 일 플러스 R의 세제곱 이렇게 돼요. 아, 나는 에이원을 저축했고, 저축했는데 요 에이원은 얘보다는 일 년 후에 저축했기 때문에 얘가 받은 이자보다는 이자를 한 번 덜 받고 찾게 돼요. 됐나요? 그래서 두 번째 해 초에 내가 에이원을 부-, 넣었어. 근데 이게 내가 결-, 마지막에 찾게 되는 돈은 요 돈이 된다는 거죠. 이자를 받아서. 됐죠? 자, 세 번째 해. 마찬가지로 세 번째 해도 나는 초에 또 에이원을 넣어. 그럼 그 해 말에 요 돈은 A의 일 플러스 R이 되고, 그럼 그 다음에 A의 일 플러스 R의 제곱이 되고, 그쵸? 그럼 얘는 처음 넣은 돈보다 이 년 후에 넣은 에이원이기 때문에 이자를 얘보다는 두 번 덜 받아서 이렇게 돼요.
아, 나는 에이원을 저축했지만 내가 적금 만기에 찾게 되는 돈은 이 돈은 요렇게 불어난 돈이 될 거예요. 됐죠? 그럼 쭉쭉쭉쭉 가서 쭉 여기 이렇게 쭉쭉쭉 오겠죠? 쭉 와서 나중에 자, 찾기 전 해에도 나는 얼마를 에이원을 초에 넣어. 그럼 그 해 말에 이자를 받아서 요 돈이 되고, 그러면 다시 이제 찾기 전에 A의 일 플러스 R의 제곱 이자를 한 번 더 받고 찾게 되겠죠. 그래서 요 돈은 자, 요렇게 이자를 받아서 찾게 되고, 자, N번 적금을 해요. 매년 초에 에이원씩 N년 동안 부을 거예요. 연이율은 R이고 N년 말에 원리합계. 자, N번 저축하니까 마지막 해에도 초에 어떻게? 나는 에이원을 붓죠. 에이원을 부어. 근데 내가 찾게 되는 건 그 해 말이거든요. 적금이 끝나는 건 그 해 말이기 때문에 얘가 일 년 동안 이, 은행에 있었어. 그래서 이자를 한 번 받아요. 그쵸? 그래서 마지막에 적금한 돈도 이자를 한 번 받게 돼서 요 돈으로 바뀌겠죠. 자, 나는 에이원씩 매년 초에 저축을 했지. 정기적으로. 근데 그냥 엔에이를 찾게 되는 게 아니라 이자를 받은 돈을 찾게 되는 거죠. 그래서 내가 저축을 에이원씩 N번 했지만 내가 자, 적금 기간이 끝나고 적금 만기가 되어서 찾게 되는 나의 돈은 원금과 이자를 합쳐서 요 돈이 되는 거예요. 됐나요? 요것을 가지고 와보죠. 합이니까 S라고 표현을 할 거고, 자, 요 돈부터 한번 써보면 식이 어떻게 이루어지죠? 자, A의 일 플러스 R 플러스 A 곱하기 일 플러스 R의 제곱 플러스 쭉 가서 A 곱하기 일 플러스 R의 엔 일 제곱 A 곱하기 일 플러스 R의 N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쵸? 어, 지금 보니까 어떻지? 등비 수열이에요. 어떤 등비 수열이냐면 첫째 항이 A의 일 플러스 R이고 공비가 일 플러스 R인 등비 수열이야. 그럼 등비 수열의 합공식을 이용하면 되죠. 등비 수열의 합공식. 자, 공비 마이너스 일에다가 첫째 항, 첫째 항 곱하기 공비의 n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죠. 항의 수 총 n개니까. 그래서 식을 다시 정리해주면 어떻게 되냐면 일 플러스 r에서 일을 빼니까 r분의 a의 일 플러스 r에 곱하기 일 플러스 r의 n제곱 마이너스 일이라는 식을 얻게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됐죠? 이게 뭐다? 매년 초에 저축하는. 그래서 가끔, 자, 요즘엔 잘 안 쓰는 표현이지만 초에 저금한다, 정기적으로 초에 저금한다 해서 기수불이라는 표현을 쓸 때가 있어요. 기수불의 원리 합계다 라고 이야기를 할 때가 있어요. 제가 자, 첫 번째 정기적금 첫 번째 매년 초에 저축을 하는 겁니다. 이해됐죠?
도대체 쌤이 왜 자꾸 매년 초 이걸 강조하냐? 종류가 두 가지거든요. 첫 번째가 있고 두 번째가 있는데, 자, 매년 말 저축을 하는 방법이 있어요. 매년 말 저축을 해. 똑같아. 에이원씩 N년 동안 할 거고 연이율은 R이고, 자, 복리법을 따를 것이며 N년 말에 원리합계, 돈도 N, 만기도 언제야? N년째 되는 해 말이에요. 어, 근데 이건 도대체 뭐가 다르냐? 자, 매년 말에 저축을 해볼게요. N번 동안 에이원씩 매년 말에 저축을 할 거야. 그럼 첫 번째 해에도 언제 저축을 하냐면 첫 번째 해, 그 해 말에 나는 에이원이라는 돈을 저축을 해요. 근데 자, 내가 일월 삼십일일에, 아, 일월 일일에 저축을 했으면 십이월 삼십일일이 되면 일, 일 년 동안 은행에 있었기 때문에 이자를 줘, 받지만, 어, 내가 매년 말이야. 첫 번째 해 십이월 삼십일일 날 저축을 했는데 이자를 받아줄까요? 안 주죠. 일 년이 안 지났으니까. 그래서 첫 해에 저금한 요 돈은 두 번째 해가 돼야지 이자를 한번 받아서 A의 일 플러스 R이라는 돈이 되어요. 그럼 요 돈이 세 번째 해가 되면 A의 일 플러스 R의 제곱이란 돈이 되고, 그 다음은 A의 일 플러스 R의 세제곱이라는 돈이 되겠죠. 어, 잘 살펴보니까 자, 복리법으로 이자를 받던 것보다는 한 번 덜 받네. 그래서 처음 저축한 돈은 자, N년 말이 되면 요 돈이 돼요. 됐나요? 왜냐면 얘는 초에 했지만 얘는 말에 해서 연원보다는 일 년을 은행에 덜 있거든요. 됐죠? 자, 이건 정기 적금이에요. 첫 해에도 말에 에이원을 저축, 두 번째 해에도 말에 에이원을 저축합니다. 마찬가지로 말에 저축했기 때문에 두 번째 해도 바로 이자는 못 받아. 세 번째 해 말이 돼야지 일 년이 지나서 이자를 한번 받고, 그, 그 다음에 말이 되면 이자를 한 번 더 받고, 마찬가지로 두 번째 해에 저금한 돈도 이자를 초에 저금한 것보다는 대체 쌤이 왜 자꾸 매년 초 이걸 강조하냐. 종류가 두 가지거든요. 첫 번째가 있고 두 번째가 있는데, 자, 매년 말 저축을 하는 방법이 있어요. 매년 말 저축을 해. 똑같아. 에이원씩 N년 동안 할 거고 연이율은 R이고, 자, 복리법을 따를 것이며 N년 말에 원리합계, 돈도 N, 만기도 언제야? N년째 되는 해 말이에요. 어, 근데 이건 도대체 뭐가 다르냐? 자, 매년 말에 저축을 해볼게요. N번 동안 에이원씩 매년 말에 저축을 할 거야. 그럼 첫 번째 해에도 언제 저축을 하냐면 첫 번째 해, 그 해 말에 나는 에이원이라는 돈을 저축을 해요. 근데 자, 내가 일월 삼십일일에, 아, 일월 일일에 저축을 했으면 십이월 삼십일일이 되면 일, 일 년 동안 은행에 있었기 때문에 이자를 줘, 받지만, 어, 내가 매년 말이야. 첫 번째 해 꼭 그대로 나와요. 됐나요? 자, 그럼 이제 여기서 볼게요. 나는 에이 원씩 매년 말에 부었어요, 돈을. 그쵸? 나는 A, N, 에이 원씩 매년 말에 저축을 했어. 그럼 이 돈은 자, N년 말이 되면 이자를 쭉 받아서 요 돈이 되고, 그 다음 두 번째 해에 저축한 돈도 이자를 쭉 받아서 요 돈이 되고, 세 번째에 저축한 돈 쭉 가서 요 돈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해 전에 저축한 요 돈은 요 돈이 되고, 자, 마지막 해에 저축한 돈은 그대로 나올 거예요. 됐나요? 그래서 매년 말 저축을 하게 되면 원리합계는, 자, 나는 에이 원씩 매년 말 저축을 했지만 이자를 쭉쭉쭉 받아갔기 때문에, 자, 요 파란색으로 박스 친 돈의 합계가 원리합계가 되겠어요. 여기까지 이해되죠? 다시 이제 S는 요것도 S는으로 잡아볼까요? 여기 아래서부터 쭉 써보면 A 플러스 A의 일 플러스 R 플러스 A의 일 플러스 R의 제곱 플러스 A의 일 플러스 R의 세제곱 플러스 쭉 가서, 자, 마지막에 보면 여기 보면 A의 일 플러스 R의 엠마 이 제곱 플러스 A의 일 플러스 R의 엠마 일 제곱 이렇게 되죠. 그쵸? 자, 얘는 어떠냐면 얘랑 위에 거랑 비교해보면 첫째 항이 뭐죠? 첫째 항이 A고 공비는 일 플러스 R이 돼요. 아, 공비는 똑같지만 첫째 항은 달라요. 그쵸? 자, 이 수열도 등비수열의 합을 이루고 있으니까 등비수열의 합 공식 써보면 공비 마이너스 일에 첫째 항 A의 공비에, 자, 항의 개수 보면 여기 일 승부터 엠마 일 승까지 이렇게 엠마 일 개와 여기 하나가 더 있으니까 n개예요. 얘가 엠마 일이라고 해서 여기 엠마 일이 오는 게 아니라 이거죠. 여기 항의 개수가 오는 자리니까 이렇게 정리해보면 r분의 a의 일 플러스 r의 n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죠. 됐나요? 자, 이것이 원리합계가 돼요. 자, S가 두 개가 나왔어. 이렇게. 얘는 어떻게 하는 거라 그랬죠? 매년 초에 붙는 정기 적금입니다. 얘는 매년 말에 붙는 정기 적금이에요. 자, 초에 붙는지 말에 붙는지 뭐가 중요하죠? 이자를 초에 부으면 그해 말에 일 년이 지났으니까 이자를 받아. 근데 말에 부으면 그해 말에 부었기 때문에 그 해에는 이자를 못 받아요. 그쵸? 그래서 두 식의 차이는 오로지 첫째 항에 있네요. 자, 매년 초에 저축하면 첫째 항에 이자를 한번 받아, 첫째 항이 이자를 한번 받은 놈이 되고, 매년 말에 저축을 하면 첫째 항이 이자를 받지 못한 놈이 돼요. 그래서 요 식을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자, 예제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자, 필수 예제 십이 번입니다. 연이율이 사 퍼센트, 사 퍼센트고 일 년마다니까 매년이에요. 자, 복리법을 따를 거고 매년 초에 저축을 한대. 초죠? 매년 초에 저축을 하고 십만 원씩 저금을 한다 그랬어요. 그때 십 년 후에 원리합계를 구하시오. 자, S 매년 초에 저축하는 원리합계식은 R분의 A의 일 플러스 R에 자, 첫째 항 이자를 한번 받은 아이라 그랬죠. 그쵸? 그래서 A, 아이고, 여기가 공비 일 플러스 R의 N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이루어져요. 자, 연이율이 사 퍼센트, 공비 R로 치면 영 점 영사죠. 그쵸? 영 점 영사분의 자, 사 퍼센트 백분율이기 때문에 백분의 사죠. 거기에다가 자, 십만 원씩 저축을 한대. 십만 원의 일 점 영사 이렇게 되겠네요. 일 플러스 영 점 영사니까 여기에다가 일 점 영사에 자, 십 년 후기 때문에 십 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돼요. 어, 쌤 이거 어떻게 계산하나요? 못해요. 다, 항상 문제 나옵니다. 일 점 영사의 십 승 여기 얼마다? 일 점 사팔이라고 했으니까 대입해서 문제 풀어주면 되겠죠. 그쵸? 대입해서 문제 풀어주면 자, 풀고 있는데 책상에 조그마한 벌레가 기어가서 손으로 잡았어요. 어우, 무서워 벌레. 아무튼 계산해보면 어떻게 되냐면 영 점 영사분의 자, 만 곱하기 일 점 영사는 어떻게 볼 수 있죠? 공 두 개 빼고 일공사, 공 두 개 띄버리면 공공공 이렇게 되죠? 거기에다가 요놈이 일 점 사팔 빼기 일이니까 영 점 사팔 이렇게 되겠네요. 됐죠? 여기 이게 어떻게 되지? 약분해주면 십이가 되네요. 그럼 일공사 공공공 곱하기 십이 요거를 계산을 해주면 되겠네. 일공사 공은 마지막에 붙여주고 곱하기 십이를 해주면 팔공이 일공사 해서 팔사이일 공공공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일이사팔 공공공 세 개씩 띄워보면 아, 백이십사만 팔천 원. 자, 원리 합계는 백이십사만 팔천 원이야. 이렇게 되겠어요. 이해되셨죠? 자, 항상 이렇게 막 십 승, 막 이십 승, 막 이런 아이들 있지. 복잡한 식은 항상 그 값을 줘요. 그래서 문제 잘 보고 문제 안에서 주어진 값을 대입해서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어요.